재배하는 당근의 잎이 황화하면서 고사하는 증상을 나타내는 원인과 이를 개선시킬 수 있는 방법은요. 사용한 농약 중 당근에 등록되어 있지 않은 농약을 사용하거나 혼용 여부도 확인되지 않은 농약을 사용할 때 주로 나타나는데요. 온도가 높은 시간대에 농약을 살포하면 당근의 잎이 황화, 고사하는 증상을 더 심하게 나타나기도 합니다. 농약을 살포할 때는 재배 작물에 등록된 약제를 안전사용 기준을 준수하여 살포하여 방제해야 하고요. 여러 약제를 혼용할 때는 혼용 가부 여부를 확인하여 사용해야 약해 발생을 방지할 수 있습니다. 여름철에 농약을 살포할 때는 이른 아침 또는 저녁에 가능한 기온이 낮을 때 살포하여 약해의 발생을 최소화해 주어야 합니다. 유효토심을 깊게 하고 배수를 양호하게 하기 위해서는 심토, 파쇄 또는 심경 로터리를 하는 것이 좋습니다. 당근 재배 어쩌면 까다로울 수 있는데요. 하나하나 원칙을 지켜 재배하면 크고 이쁜 당근을 수확할 수 있을 겁니다.